감독님, 네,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시동을 연출한 최정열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좋습니다. 뭐 오프닝부터 벌써부터 우리 감독님께서 인사만 하셨는데 재밌어요 라고 또 응답을 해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영화 어땠는지 지금 카카오톡 채팅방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도 보고 계시니까요. 영화 관련된 얘기들 너무 재밌었다, 좋았다 이런 것들 올려주시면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이 바로바로 또 응답을 해주실 겁니다. 영화 짱잼, 짱짱, 영화 계속 웃으면서 봤어요. 배꼽 지명수배.
그 시동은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캐릭터들이 각자 앞에 맞닥뜨린 어떤 상황들을 되게 따뜻하고 유쾌하게 풀어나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네.
네, 좋습니다. 우리 벌써 라이브 채팅을 몇 번 해보신 배우분들께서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예, 자유롭게 예, 셀카 인증샷 찍어서 바로바로 올려주시죠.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오신 거 맞죠?
그래요?
예, 예, 예. 짤 주파로 오신 거기 때문에 우리 안경 쓴 해인 씨 모습 같은 거, 예. 오늘 해인 씨 안경을 쓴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요? 예. 오늘 또 글라스를,
오늘 눈이 너무 충혈되고 막, 예, 눈이 부어가지고, 예,
예. 어이 세상에 그런 거 하나도 느끼지 못했는데, 예. 예.
감사합니다.
사진 찍어서, 예, 우리 성은님도, 예, 좋습니다. 예. 우리 또, 감독님께서 또 센스 있게 우리 거석이형 사진을 또,
찍어요?
우리 관객분들하고 또 같이, 네, 아유, 또 우리 관객분들의 요구를 또 니즈를 다 충족시켜주시는 우리 정민 씨, 해인 씨, 여러분, 해인 씨가 바닥에 앉았습니다. 예. 정민 씨, 해인 씨는 바닥에 앉았는데 뭐 하실 거예요? 예. 예? 뭐 하실, 앉았잖아요, 해인 씨는. 정민 씨도 뭐 하셔야죠. 예. 해인 씨는 앉았는데, 예. 정민 씨도, 예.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예. 무릎을. 정민 씨는 다소곳하게, 예. 무릎을 꿇었습니다. 예. 좋아요.
도와주세요.
아유, 네. 무릎 꿇은 정민 씨 사진, 우리 어떻게 그 정혜님께서, 우리 태길 엄마님께서 혹시 무릎 꿇은 정민 씨 사진을 찍으셨나요, 방금?
아니, 정민이 거 못 찍고 해인이 거만 찍었어요.
정말요? 무릎 꿇은 정민 씨 사진 여러분들 원하시죠? 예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또 무릎을 꿇어요?
예, 예, 해인 씨가 찍어야 되는데 아쉬워하시니까, 예.
네, 100번도 꿇을 수 있죠.
아이고, 예. 네, 우리 해인 씨가, 아유, 큰절하는, 야. 여러분, 미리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우리 이제 1시간 동안, 예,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. 이런 재미있는 인증샷들 많이 많이 찍어서 이제 올려주실 거니까요, 여러분. 예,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우리 이 와중에 정희영님께서 우리 박 배우 제가 세뱃돈은 못 드립니다 라고. 예, 예.
영화만 봐주시면 되죠.
아, 그럼요.
네.
큰절 멋있다. 네. 상필이 완전 좋아요. 해인 오빠 사랑해. 네. 태길 오빠 잔망둥이 짱이에요. 네. 아, 이번에 시동 좀 허전하다. 명불허전 이렇게 또 주전 멘트를 예, 날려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예, 좋아요. 자, 사실 우리 영화 시동 언론 시사회, 일반 시사회 통해서 영화가 공개된 이후에 뜨거운 호평들이 정말 쏟아지고 있거든요. 혹시 우리 배우분들 혹은 감독님, 그 이후에 시사회 이후에 본 리뷰 중에 정말 인상적이었던 리뷰가 혹시 있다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